차량 오디오 시스템이 뭔가 아쉽다고 느끼신다면 업그레이드를 고려해볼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그 중에서도 고품질 6.5인치 스피커로 교체하는 것만큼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것은 없습니다. 시장에는 모든 장르에서 풍부하고 섬세한 사운드를 전달하는 강력한 옵션들이 넘쳐납니다. 클래식 록을 크게 틀든 로파이 비트에 몸을 맡기든 좋아하는 팟캐스트를 듣든 상관없이 이는 단순한 개선이 아닙니다. 올바른 스피커는 차 안에서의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아 일상적인 출퇴근길조차 개인 콘서트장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선택지가 너무 많은 상황에서 진정 투자할 가치가 있는 제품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 꼼꼼히 조사했습니다. 합리적 가격의 강자부터 프리미엄 audiophile 애호가들의 선택까지 최고의 6.5인치 차량용 스피커 상위 5개 제품을 선별했습니다. 캐주얼 listener든 본격적인 사운드 시스템 마니아든 여러분의 요구에 맞는 제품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인피니티 레퍼런스입니다. 이 스피커는 접근 가능한 가격대에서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하려는 인피니티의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와도 같습니다. Edge driven textile tweeter를 특징으로 하여 부드러운 고주파수 응답을 제공하며 보컬과 악기가 선명하고 깨끗하게 들리도록 보장합니다. Plus one woofer cone 기술의 도입으로 콘 면적이 증가하여 추가 전력 없이도 더 깊은 베이스 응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순정 스피커에서 업그레이드하든 맞춤형 오디오 setup을 구성하든 이 스피커들은 선명도와 톤에서 상당한 개선을 제공합니다. 인피니티 레퍼런스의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조절 가능한 트위터 출력 레벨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개인 취향에 맞게 고주파수 성능을 조정하거나 이상적이지 않은 스피커 배치를 보완할 수 있어 다양한 실내 음향의 높은 적응력을 보입니다. 93dB의 감도로 이 스피커들은 효율적이며 순정 헤드 유닛으로도 인상적인 음량 수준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사운드 프로필은 고음이 결코 거칠지 않고 중음은 풍부하며 저음은 전체적인 믹스를 압도하지 않으면서도 깊이를 전달합니다. 인피니티 레퍼런스는 큰 부담 없이 차량 오디오 시스템을 향상시키려는 분들에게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내구성을 염두에 두고 제작된 이 스피커들은 일상 사용과 환경적 스트레스 하에서도 잘 견디는 견고한 구조를 특징으로 합니다. 포함된 다용도 장착 하드웨어 덕분에 설치가 간단하여 DIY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활기찬 팝, 클래식 록, 부드러운 재즈 중 무엇을 즐기든 인피니티 레퍼런스는 도로에서 지속적으로 즐거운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소니 XS-160ES입니다. 소니의 XS-160ES 스피커는 진정으로 사운드 품질을 중시하는 분들을 위해 향상된 차량 내 오디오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프리미엄 모바일 ES 시리즈의 일부입니다. 이 6.5인치 스피커들은 왜곡에 저항하고 인상적인 정확도로 타이트하고 제어된 베이스를 전달하는 가볍고 견고한 아라미드 섬유 매트릭스 우퍼 cone을 특징으로 합니다. 베이스가 강한 트랙을 듣든 섬세한 어쿠스틱 멜로디를 듣든 우퍼는 모든 비트가 정확하게 전달되도록 보장합니다. 이를 보완하는 것은 부드럽고 세밀한 고주파수를 전달하는 합성 fabric soft dome tweeter로 보컬과 악기가 사운드 스테이지에서 선명하게 빛나도록 도와줍니다. XS160ES의 독특한 판매 포인트는 dynamic air diffuser와 결합된 woven frame 디자인입니다. 이 세심한 구조는 원치 않는 공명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개선된 공기 흐름을 촉진하여 사운드 선명도와 장기 성능을 위한 냉각 효과를 모두 향상시킵니다. 90W RMS의 파워 핸들링과 270W의 피크 파워로 이 스피커들은 외부 앰프 없이도 풍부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앰프와 pairing하면 더욱 큰 dynamic range를 발휘할 수 있지만 89dB의 감도로 순정 업그레이드부터 맞춤 설정까지 다양한 시스템에서 잘 작동할 만큼 충분히 효율적입니다. XS160ES는 목록의 다른 제품들보다 높은 가격대에 위치하지만 성능은 충분히 그 비용을 정당화합니다. 물리적 구조와 오디오 만족도 양면에서 장수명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audiophile들은 따뜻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 시그니처를 높이 평가할 것이고 캐주얼 listener들도 선명도와 디테일의 확실한 개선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설치가 쉽고 대부분의 차량에 맞도록 설계된 XS160ES는 스튜디오급 사운드 품질을 도로에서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최상급 선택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포칼 ICU 165입니다. 포칼의 ICU 165 스피커는 오디오에서 정밀함과 선명도를 요구하는 분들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알루미늄 inverted dome tweeter를 특징으로 하여 정확한 고음 재생과 함께 넓은 사운드 stage를 제공합니다. 폴리프로필렌 콘 우퍼는 내구성을 보장하면서 펀치감 있고 제어된 베이스를 전달합니다. 이 구성 요소들이 조화롭게 작동하여 깨끗하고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클래식 교향곡을 재생하든 현대 electronic 비트를 재생하든 포칼의 세부 사항과 디자인에 대한 주의는 높은 음량에서도 최소한의 왜곡을 보장하여 일상 운전과 오디오에 초점을 맞춘 도로 여행 모두에 이상적입니다. ICU 165에 주목할 만한 측면은 우퍼와 트위터 사이의 주파수를 원활하게 혼합하는 내장 크로스오버입니다. 이러한 통합은 조화롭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결과로 가져와 청취자들이 아티스트가 의도한 대로 음악을 즐길 수 있게 합니다. 크로스오버는 또한 컴팩트하고 눈에 띄지 않아 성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더 쉬운 설치에 기여합니다. 93dB의 감도와 70W RMS의 파워 핸들링으로 이 스피커들은 록과 재즈부터 힙합과 오케스트라 스코어까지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특히 보컬 선명도와 악기 디테일을 우선시하는 audiophile들이 그들이 제공하는 전체적인 균형을 높이 평가합니다. ICU 165는 하이파이 사운드에 투자하려는 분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스피커들은 음향 성능뿐만 아니라 포칼의 엄격한 엔지니어링 표준 덕분에 오래 지속되는 제작 품질로도 유명합니다. 포함된 장착 액세서리와 사용자 친화적인 설명서로 설치가 더 쉬워져 전문가와 DIY 설치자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ICU 165는 사운드 품질에서 타협을 거부하는 운전자들을 위한 프리미엄 옵션으로 돋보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JL Audio C1 650X입니다. JL Audio C1 650X 스피커는 깨끗하고 역동적인 사운드를 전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Rubber surround가 있는 폴리프로필렌 콘 우퍼를 특징으로 하여 내구성과 일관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Phase plug가 장착된 알루미늄 돔 트위터는 선명하고 확장된 고주파수 응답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들이 조화롭게 작동하여 최소한의 왜곡으로 넓은 사운드 stage를 제공하며 각 악기와 보컬 라인이 선명하게 빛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스피커들은 93dB의 감도에서 50W RMS의 연속 파워 핸들링을 가지고 있어 효율적이며 왜곡 없이 상당한 음량 수준을 낼 수 있습니다. 순정 스피커에서 업그레이드하든 더 고급 사운드 시스템에 통합하든 C1 650X는 다양한 설정에 잘 적응합니다. 넓은 주파수 범위를 쉽게 처리하는 능력은 헤비 록과 팝부터 ambient와 어쿠스틱 스타일까지 모든 음악 장르에 특히 다재다능하게 만듭니다. 사용자들은 낮은 음량 수준에서도 디테일과 따뜻함을 유지하는 능력을 칭찬하며 활기찬 드라이브와 편안한 cruising 모두에 이상적입니다. C1 650X는 성능과 경제성의 매력적인 조합을 제공합니다. 세심한 디자인과 품질 구성 요소는 차량의 오디오 시스템을 향상시키는 신뢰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만듭니다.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설치 과정과 순정 위치와의 호환성은 DIY 작업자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자신의 체급을 훨씬 뛰어넘는 성능을 발휘하는 고품질의 예산 친화적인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 JL Audio C1 650X는 지갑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인상적인 사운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1위를 차지한 제품은 키커 46C입니다. 목록의 정상을 차지하는 것은 견고한 성능과 경제성으로 유명한 키커 46C입니다. 이 스피커들은 견고한 모터 구조를 가진 폴리프로필렌 우퍼 콘을 특징으로 하여 탄탄한 베이스와 중음역 선명도를 전달합니다. PEI balanced dome tweeter는 정확한 고주파수 재생을 보장하여 음악의 디테일을 추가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함께 작용하여 록과 힙합부터 재즈와 팟캐스트까지 모든 유형의 음악을 향상시키는데 완벽한 역동적이고 잘 균형 잡힌 사운드 스테이지에 기여합니다. 키커는 오랫동안 차량용 오디오에서 신뢰받는 이름이었으며 46C는 브랜드가 계속해서 해당 카테고리의 최고 경쟁자인 이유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100W RMS의 파워 핸들링과 90데시벨의 감도로 46C는 사운드 품질을 저하시키지 않으면서 높은 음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스피커들은 최대 출력에서도 톤 정확도를 유지하며 거칠거나 왜곡 없이 풍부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UVT 처리된 polyfoam 서라운드는 열과 햇빛에 저항하여 혹독한 조건에서도 장수명을 보장하며 견고한 stamp steel 프레임은 내구성을 향상시키고 원치 않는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순정 헤드 유닛과 애프터마켓 앰프 모두에 잘 반응하여 다양한 수준의 시스템 업그레이드에 유연한 옵션이 됩니다. 슬림한 프로파일과 다용도 장착 옵션 덕분에 설치가 사용자 친화적이어서 높은 가격표 없이 상당한 오디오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초급 애호가와 숙련된 audiophile 모두에게 이 스피커들은 품질, 사용 편의성, 경제성 사이의 훌륭한 균형을 이룹니다. 고급 가격에 뛰어들지 않고 차량 사운드 시스템에 새 생명을 불어넣으려는 분들에게 46C는 지속적으로 기대를 뛰어넘는 견실한 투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알아보니 각 제품마다 고유한 장점과 특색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예산과 음향 선호도에 따라 선택하시면 분명히 만족스러운 업그레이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